자, 여러분, 우리 송영길 대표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송영길 있으면 이재명은 됩니다. 우리 계양 있으면 이재명은 됩니다. 우리 청계 있으면 이재명은 됩니다. 박찬대 같으면 이재명은 됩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큰 함성과 박수 발사!
위기의 칼날 유능한 대통령 기호 일 번 이재명.
여러분들, 우리 인천에, 인천이 정치 중심에 있는, 정치 중심에 있을 수 있는 인천 있으면 이재명은 됩니다. 여러분, 송영길 있으면 이재명은 됩니다.
널 지켜줄게. 함께 손을 잡고서 달려 나가. 힘차게 달려라.
여러분, 우리 계양구 인천을 파랗게, 대한민국을 파랗게 송영길 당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 박수! 여러분들, 우리 기운을 모아서, 우리 인천의 기운을 모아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듭시다. 여러분. 네, 여러분, 말씀드리는 중에 송영길, 송영길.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계양구 주민 여러분, 인천 시민 여러분, 계양구가 키운, 인천이 키운 송영길 인사드립니다. 예, 추운데, 추운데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많이 기다려서 죄송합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추운데 엄청 고생하고 있는데 이런 에너지가 다 나라 잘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아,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이렇게 애타게 관계 없은 것 같은데 뭔가 이제 이길 것 같습니까? 이겨야 되겠지요?
대통령은 왕이 아니라 일꾼입니다. 대표 일꾼입니다. 여러분이 집안에 일꾼을 들일 때는 그 필요에 따라 일꾼을 뽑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집에서 만약에 수도가 고장나면 수도 고치는 사람을 불러야 되고, 문짝이 고장났으면 목수를 불러서 문짝을 고쳐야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 일꾼을 뽑으려면 지금 대한민국에 가장 필요한 일이 무엇인가, 거기에 맞는 사람을 뽑아야 될 텐데, 지금 대한민국에 필요한 일이 뭡니까? 코로나 위기 극복 맞습니까? 코로나가 지금 삼 년째 계속되고 있는데 이거 빨리 극복하고 우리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살리고 경제를 살려야 되겠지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도 나오고 그러는데 우리나라 전쟁 나면 안 되겠지요? 어떻게 평화를 지킬 것이냐 중요합니다. 어떻게 외교를 풀어갈 것이냐. 이거를 풀어가는데 백 퍼센트 맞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지금 나와 있는 사람들이 보면 그래도 이재명이 성남시장과 경기도장 해보니까 잘했죠? 그래서 이렇게 대통령 후보까지 됐습니다. 아, 근데 우리 윤석열 후보님 나름대로 뭐 상당히 그 사람도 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분은 검사만 했잖아요. 평생 이십육 년 동안 사람 잡아오다가 구속시키고 그 업자들 만나서 술 먹고 골프치고 이렇게 이십육 년을 보냈으니까 별로 다른 책을 별 공부를 안 한 것 같아요. 여러분 티비토론 보셨죠? 별로 잘 모르죠, 뭐를. 우리보다 잘 모르잖아요, 여러분보다. 아니, 집이 없어서 주택 청약을 안 했, 통장이 없다는 사람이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홍준표 후보가 작계 오공일호가 뭐냐 그러니까 몰랐잖아요. 작계가 오공일호가 뭐냐면 작전계획 오천십오라는 게 윤석열 후보가 말하는 선제 타격 개념이 들어가 있는 작전 계획입니다. 그것도 모르면서 작계 오공일호 모르면서 뭐 선제 타격하고 있고, 알리백 물어보니까 모르잖아요. 알리백, 알리백이 도대체 몰라. 잘하는 건 뭐예요? 술 마실 때 눈이 반짝반짝합니다. 누구 막 잡아 구속시키자는 때 눈이 반짝반짝해요. 대장동 이야기하면 눈이 반짝반짝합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의 삶과 미래와 국방 외교 잘 몰라요, 몰라. 알고 보니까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어떻게 밝혀졌어요? 김건희 씨가 기자들한테 이야기하면서 우리 남편은 바보라고 했죠, 바보. 맞습니까? 같이 사는 사람이 잘할 줄 아니에요. 가장 바보라고 했으니까. 제 아내 남영신이 나한테 남편으로서 정치가 형편없는데 그래도 정치는 똑바로 잘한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제가 우리, 우리 남영신 여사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이 이재명이라는 친구가 저하고 나이가 동갑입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인데 아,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대학은 빨리빨리 이해를 하고, 성남시가 원래 이대엽 씨 영화배우가 시장을 하면서 칠천억 부채를 남겨놨는데 이재명 시장이 되고 다 갚았고, 이재명 씨가 재선됐을 때 분당에서 여러분 성남이라는 데가 청계천에서 쫓겨오신 분들이 거기서 철거돼서 이주되신 분들이 광주라고, 경기도 광주라고 구도심을 이뤘고, 노태우 정부 때 신도시를 만들어서 분당 신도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분당은 천당 아래 분당이라 말할 정도로 부자들이 살고, 광주 대낮에는 아주 서민들이 살아서 구도심과 신도심 격차가 매우 커, 이게 합해가지고 성남이 됐는데, 분당이라는 데서는 민주당이 당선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재명 후보가 처음 나왔을 때는 사십사 퍼센트를 얻었는데 재선될 때 오십오 퍼센트를 얻어가지고 당선이 됐습니다. 잘했죠? 그러니까 이 분당에 계신 분들도 인정을 했다는 거잖아요. 사 년 한 거 보니까 일 잘하더라. 그래서 저는 대장동 가지고도 저 할 말이 많은데 워낙 길고, 저는 아무튼 그 오늘도 제가 기자회견 때 말씀했습니다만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면 누가 되든 상관없이 대장동 특검을 반드시 해서 진짜 밝혔으면 좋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대장동 몸통이 우리는 윤석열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아니 어떻게 기초자치단체장이 말이죠, 이명박 박근혜 정권 하에서 돈을 먹었으면 그 검사들이 살려줬겠습니까? 조선일보가 살려줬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게 기초자치단체장이 그 김만배나 이런 데 다 곽상도 아들이나 다 그쪽 사람들이 모이는 데서 어떻게 돈을 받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일개 기초자치단체장이 돈을 먹었으면 그 광화문 앞에 텐트 쳐놓고 박근혜 정부를 상대로 십 일 동안 단식 투쟁하면서 싸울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진실은 밝혀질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대장동 가지고 선거하려고 하면 안 되죠. 윤석열 후보가 대장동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엑시트 이야기 해보면 우리 할 말이 많아요. 할 말이 많아요. 다 빼놓고 지금 중요한 것은 코로나를 극복하고 남북 간의 평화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우리 경제를 살리는 것인데, 위기에 강한, 위기를 기회로 바꿀 유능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 맞습니까? 이재명 후보는 정권 교체를 넘어 정치 교체, 기득권 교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검찰 도구에 검사들끼리 끼리끼리 해먹는 이런 정치 안 됩니다. 운동권 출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끼리끼리 해먹는 정치 안 됩니다. 그래서 저부터도 기득권을 내려놓고 불출마 선언을 하면서까지 새로운 정치 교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젊은 정치인들에게 기회를 주겠습니다, 여러분.
기자회견을 통해 제가 이랬습니다. 앞으로 국회 추천 국무총리제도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고 우리 구의원들도 삼 인 선거구를 만들어서 우리 소수자와 여성들이, 청년들이 진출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저녁에 여기 계신 우리 유동수 시당위원장님, 박찬대 의원님, 그리고 김교호 다 오셨는데 오늘 의원총회를 여덟 시에 합니다. 이거 정치개혁 제가 발표한 거 전부 다 통과시켜야 되겠죠? 예, 잘해서 안철수 후보나, 예, 잘하겠습니다. 아, 예, 잘하겠습니다. 안철수 후보, 김동연 후보, 심상정 후보 다 연합해서 국민통합정부 만들겠습니다. 우리 맹성규 외교비 간사가 이번에 십칠조 달하는 예산안 만들어서 삼백만 원씩 다 삼백삼십이만 소상공인 나눠주는데 받았습니까? 삼백만 원 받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그동안 좀 우리 맹성규 간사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고생, 고생 많았습니다.
맹성규, 성규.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 못 찍는데 송영길을 찍는다고 생각하고 찍어주십시오. 제가 당대표로서 이재명 당선이 되면 잘 뒷받침해서 우리 인천 발전을 위해서, 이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인천은 정말 동북아의 수도로, 정말 경제 수도로 발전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인천입니다. 이 인천에서 인천 상륙작전이 북한의 적화 통일을 막아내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켰던 것처럼 우리 인천 시민이 힘을 모아서 이 민주공화국이 검찰공화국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민주공화국 대한민국 지켜주시겠습니까? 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서 나온다는 대한민국 헌법 일 조 일 항과 이 항이 다시 한번 현실로 삼월 구일 날 증명될 수 있도록 인천 시민들 힘을 모아 주시겠습니까? 네. 조선일보나 신천지나 무속인들이 만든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고려말 신동이라는 교승에 휘둘렸던 공민왕이 고려 왕국의 멸망을 재촉했고, 러시아 마지막 황제 니콜라 이 세 알렉산드라가 라스푸틴이라는 괴상한 준 앞에 속아가지고 국정을 휘둘리다 보니까 러시아 제국의 멸망이 재촉됐습니다. 멀리 갈 필요 없이 최순실의 국정농단을 경험했던 우리 국민이 다시 한번 이게 무슨 건진법사도 아니고 무속인도 아니고 대통령이 윤석열인지 김건희인지 알 수가 없는 이런 집단에게 나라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검사 사이백 믿고 십구만 평의 부동산 투기를 해서 검사 남편을 믿고 주가 조작을 해도 잡히지 않는 이런 검찰공화국 절대 용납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힘을 모읍시다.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거꾸로 갈 수 없습니다. 앞으로 갑시다. 제멋대로 갈 수 없겠죠? 제대로 갑시다. 제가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자, 경제발전하면은 앞으로 해주시고 민생회복하면 제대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경제발전, 민생회복, 나를 위해, 계양을 위해, 인천 발전을 위해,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대한민국 만세!
앞으로 제대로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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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이재명 만세!
만세!
인천광역시 만세!
만세!
계양발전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뜨거운 연설해 주신 송영길 대표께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송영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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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영길. 네, 여러분.